자, 반갑습니다. 우리 버추얼프로토콜 홀더님들 이민우 프랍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버추얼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체 언제 반등을 해줄까라는 생각도 못할 정도로 계속 밑으로 꽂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코인에 대한 희망을 더 이상 못 가지실 수 있다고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조금만 길게 생각해 보면은 사실 진짜 절호의 매수 기회까지 오지 않았나라고 좀 생각을 하는 편이기도 합니다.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 바로 그냥 영상 보고 매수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보시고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어떤 얘기를 할 거냐면은, 자, 일단 오늘 잠깐 비트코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을 잠깐 보면은 오 분봉으로 딱 열고 볼게요. 오 분봉으로 열고 보면 저 그 단기간에 이때 잠깐 쭉 빠지고 쭉 올랐었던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그 미국이 <clears throat> 이란 핵시설 쪽으로 미사일을 쐈다라고 하자마자 이렇게 비트코인이 쫙 빠지는 약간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개장하자마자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계적인 이런 문제에 대비해서도 탄력성이 조금 뛰어나다라는 거를 조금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이 버추얼프로토콜 같은 경우에도 같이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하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실 거고, 저 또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잠깐 이렇게 주춤했을 때도 반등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고 약간은 좀 희망을 가졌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아셔야 될 건 뭐냐면요. <clears throat> 버추얼 프로토콜을 가지고 있는 분들, 아니면은 지금 신규 매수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은, 지금은 버추얼프로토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홀드만 하시고요. 추가 매수는 솔직히 권장드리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시장 탄력성이 괜찮은 것도 있습니다. 다만 주식시장 쪽으로 지금 자금이 좀 많이 흘러가는 감이 있고, 그리고 지금 최근에 이슈가 많이 되고 있는 게 뭡니까 여러분들? 요거잖아요. 스테이블 코인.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주식시장에도 엄청나게 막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가는 코인, 저 뭐야, 주식들이 좀 있는데, 지금 사실 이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는 이 코인이 수혜를 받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상하게 주식에 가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여러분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 코인에 대한 이 상승률을 어느 정도 가져갈 것을 좀 기대를 하고, 우리는 코인에 물밑 투자를 하고 있어야 된다. 우리가 지금 이러한 저점 구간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반등이 올 때 팔고 나가는 이런 시나리오를 그려야 되지, 여러분들이 지금 코인 시장 이렇게 바닥 왔을 때 괜히 주식으로 갈아타고 하면은 잘못하면은 이제 고점에서 물리는 그런 경우가 발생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지 말라라는 거를 요번 영상에서 조금 말씀을 좀 드리는 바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버추얼 프로토콜을 매수를 추가 매수를 하지 말라는 이유는 뭐냐면, 결국에는 이 스테이블 코인 관련 이 그 뭐야 코인 있죠. 그런 것들이 실제로 시장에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한번 매수를 해보셔라 라고 조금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근데 그거를 제가 방송에서 말해버리면 조금 위험한 게, 저희 채널 영상을 좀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천오백에서 한 삼천까지는 조회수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많은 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추천주를 공개 방송에서 보시고 매수를 땡긴다고 하면 약간 시세 조종격의 약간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어서 그런 것들은 조금 조심스럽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제가 번호를 남겨놨습니다. 여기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스테이블 관련 코인 있죠. 이런 것들 제가 딱딱딱 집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타점 같은 것들 어떤 코인이고 왜 관련이 있고 어떤 타점에서 매수를 하면, 하면 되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이 여기에 이제 번호를 보내신다 하셔가지고 막 돈을 내야 되느냐, 뭐 금전을 요구하느냐 이런 것들 절대 없어요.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 버튼 요거 하나만 요구드릴 겁니다. 요거는 버튼 딸깍 누르면은 저희 채널 구독자가 올라가요. 그럼 채널 성장하는데 여러분들이 저한테 기여를 하는 거기 때문에 구독만 받고 여러분들한테는 무료 코인 정보를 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런 부분만 여러분들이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 제가 이렇게 말만 하면은 못 믿으실 것 같아서 잠깐 가져왔는데, 지금까지 저랑 이제 무료 코인 정보 이렇게 싹 하시면서 수익을 내셨던 분들의 그런 계좌 상태입니다. 요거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요 수익을 낸 게 지금처럼 코인 시장이 내려갔다가 횡보하는 이 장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반등 때 냈던 수익률이 요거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요 기회가 왔다. 요 기회가 왔으니까 뭐야 이거. 요 기회가 왔으니까 여러분들 놓치지 말고 가져가 보자 라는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서 가져온 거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